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은 포르투갈과 스페인을 가기 위해서 티켓팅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이번에는 이베리아 익스프레스라는 비행기를 탈 거예요. 우유가 탈 수 있어가지고 그거를 탈 건데, 이베리아 익스프레스라는 비행기는 45kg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이번엔 다이어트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홈페이지상에 45kg까지 나오고 있어. 어이구, 우리 묻었어.
저번에 스위스랑 이탈리아 갈 때는 32kg까지여서 우유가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이번에 마음 편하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에 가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수용 중인 동물의 최대 허용 중량은 동물의 무게 플러스 용기의 무게까지 45kg입니다. 이렇게 하고 비행 출발 최소 48시간 전에 여기 항공사에 지금 연락을 해가지고 우유의 자리가 있냐고 한번 물어봐야 해요. 그래서 또 여기에 써있는 내용으로는 동물과 함께 여행하고자 하는 승객은 반드시 예약국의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케이지의 수와 관련된 치수가 항공기의 유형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써있고 모든 경로가 확인된 후에만 여행이 <laughs> 승인됩니다.
자기도 간대. 우유 더운데 잘 갈 수 있겠어?
이런 말이 있고, 근데 여기 이베리아 익스프레스를 내가 보니까 여기는 강아지가 2마리까지만 가능하다 그랬어. 그래가지고 좀 서둘러서 예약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지금 무슨 요일이지? 화요일이지? 수, 목, 금, 토. 4일 뒤에 출발하는 비행기라서 좀 서둘러서 해야 하고, 그리고 저희가 2주 전쯤에 여기 지금 다시 몰타에 들어왔는데 우유의 여권에 다시 강아지가 들어갈 수 있는지 수의사에 이제 확인이 필요한지 다시 여쭤봤더니 다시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출국하기 4일 전에 강아지가 탑승할 수 있다는 수의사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저희의 여행 루트는 스페인으로 들어가서 스페인에서 여행한 후에 육로로 포르투갈을 입국해서 포르투갈에서 여행을 한 후에 다시 몰타로 비행기로 복귀하는 예정입니다. 이번엔 또 어떤 여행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뿌이! 저번 스위스였었나 이탈리아였었나?
이탈리아예요.
이거 이탈리아 도착하자마자 그때 바퀴가 부러지는 사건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개조를 할 겁니다. 바퀴는 고무가 있어서 탄력적이고 손잡이가 있어서 케이지를 끌 수 있게.
네네네.
요거는 지금 케이지 밑에 부분만 가지고 철물점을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철물점에 도착하긴 했는데 뭐 엄청 뭐가 많다? 선풍기가. 멀리서 봐도 저 뭔가 바퀴가 마음에 드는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박아 그냥?
강조를 필수로 박아야 돼.
안 깨질까?
깨질 확률이 있긴 있는데.
그니까. 사이즈가 안 맞지?
응.
하나 더 큰 사이즈로만 달라고 해볼게. I want bigger than this.
No, not today, no.
No? That's it?
No. The only ones I have at the moment are like those at the moment.
Or smaller?
No, no.
No? Only this size?
The only size I have at the moment.
Okay, just a moment. Only 사이즈래.
그러면
아, 방법이 없을까?
이게 하나 얼마야?
철물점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38도의 날씨를 뚫고 철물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저번 철물점과는 다른 곳으로 도착했습니다. All of them 13.
13, 1, 3,
No, no, 16, 16. <laughs> 계산 잘못했어.
16.
강아지가 있어. 고무를 팽팽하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밖에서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되는데,
아, 손잡이군요. 손잡이 캐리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바퀴를 한번 이제 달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도둑은 우리한테 안 달라붙을게요. 같은 노숙자인 줄 알게요.
에이, 모양 진짜 테러블이다.
편하다, 편하다.
아, 진짜?
편하다.
<laughs> 야, 물이 나왔다.
겁나 편하다.
어, 됐어?
겁나, 겁나 편해.
유럽 여행 다닐 수 있겠는데 이거 가지고?
아, 바퀴만 짱짱하면 딱 그래.
아, 근데 바퀴가 진짜 불안해. 근데 진짜 손잡이 편하다.
손잡이 편하다.
이래서 그렇지.
어.
진짜 저 아저씨랑 비교돼. 저 아저씨랑 비교된다. 하필 같은 타이밍에 저 아저씨가 오는 거야.
예. 좋아 보인다.
우유 케이지 밑바닥에 달려있던 바퀴는 요건데요. 그러니까 약해, 약해.
접지력이 너무 약, 잡아주는 힘도 약하고.
이렇게 떨떨떨떨떨떨 하다가 팍 부러져가지고 우리가 산 이 튼튼한 바퀴는 여기 사이즈랑 맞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안 맞아요. 앞뒤가 다. 저기에다가 바퀴를 다는 거지. 찍찍이로 해갖고. 어때?
찍찍이가 근데 그게 그 힘을 받을까?
응?
드르르 하는 거 그게 이게 부러질 정도의 힘인데.
말려줍니다. 이대로 집 앞에서 1차 테스트가 있겠습니다. 난이도 좀 높은 구간. 오돌도돌 구간. 어! 떨어졌다.
<laughs> 나 처음 봤어, 이러는 거. 가스 꺼줄까? 와, 그렇게 뚫린다고? 그게 그렇게 쉽게? 세상에나. 우와, 심지어 깔끔하게 뚫려.
겁나 짱짱합니다.
아주 기대되는 조합입니다.
최종 <laughs> 완성됐습니다.
최종 완성.
최종 완성. 진짜 짱짱해. 진짜 짱짱해.
그러니까 캐리어를 만들었습니다. 오픈 캐리어.
그건? 야.
<laughs> 쓰레기 찾았다. 그게 아니야. Hi. <laughs> 유모차를 타고 학교를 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오늘 마지막 수업이어가지고 밖에서 차 마신다고 해서 데리고 가는 거예요.
네.
친구들한테 자랑 좀 하려고요.
뭘 자랑합니까? 우유를?
우유 자랑 좀 하려고요.
<laughs>
예.
헤헤헤헤. 오늘은 방학하는 날. 받은 것 같아요. 어제 시험 본 거 만점 받은 것 같아요. 7점인데? 7점.
7점? 아.
방학입니다! 유후후! 우리 내일 스페인 여행 간다, 우유야.
따라다라다라다라다. 땡.
고생 시작이구만 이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가져갔으면 좋겠다, 우유야.
<laughs>